안녕하세요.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손메주를 쑤는 날입니다. 오늘이 12월 8일이거든요. 8일. 지난 11월 28일 날 콩밭심을 해서 오늘 그 수확한 콩으로 오늘 손메주를 쑤는 날입니다. 저는 지금 아궁이 앞에서 불을 떼고 있거든요. 지금 아궁이에 집힌 나무가, 장작나무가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올봄에 베어놓고서 장작을 패가지고 이렇게 메주를 쑤는 중입니다. 이렇게 솥에 은근히 이 불을 떼다 보면은 아주 이제 끓기 시작을 하거든요. 불을 떼가면서 또 이렇게 숯도 이렇게 만드는 중이죠. 참나무니까 숯이 좋죠. 요 숯으로 장 담글 때 이렇게 넣을 겁니다. 이렇게 숯을 만드는 중입니다. 예, 그리고 한번 솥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직 끓는 중이네요. 덜 끓고 있고 좀 더 불을 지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나무 주걱으로 콩이 눌지 않도록 이렇게 저어서 주기도 하고, 예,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손으로 만드는 메주를 쑤고 있는 중입니다. 메주콩 삶는데 이렇게 부글부글 잘 끓습니다. 아, 이거 푹신 끓은 것 같으네. 예. 이제 찌할 거 아니요? 찌야지. 메주. 메주. 예. 메주콩이 <clears throat> 아우, 상당히 맛있네요. 푹신 익어서.
옛날에는 도구통으로 쪘죠. 도구통. 절구 지금 마냥. 근데 요즘은 모다로 해가지고 기계로 빼죠. 예. 아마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마 <laughs> 우리밖에 없을 것 같으네요. 네. 손메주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 중에 가장 최고의 식품이 이 된장입니다. 된장. 손된장 아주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어떠세요? 많이 쪄진 것 같죠? 옛날에는 도구통에다가 우리 어머니께서 도구대 이렇게 절을 쪘죠. 도구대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지금 주걱인데 옛날에는 이렇게 져서 주는 절구대가 있었어요. 절구대, 절구대, 도구대, 절구통. 예, 이렇게 3세트가 있어 가지고 이 메주를 이렇게 쪘죠. 지금은 절구통은 있는데 닦고 어쩌고 하기 좀 멀어서 지금 고무다라에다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잘 쪄지는 것 같죠? 도구대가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찾아서. 아이고, 끈적끈적거리네. 1년 농사 중에 김장이 끝인 줄 알았더니 메주 쓰는 게 끝입니다. 메주 쓰는 게. 예, 저는 오늘 메주를 쓰고 오늘 아궁이에 불 뗀 데서 뜨끈하게 허리를 지져가면서 그 덕에 오늘 하루 푹 좀 쉬어야겠습니다. 이게 전통 메주거든요. 전통 메주. 요즘 이게 메주 찍기가 어려워서 기계로 찍는데 아주 어렵죠. 기계로 이 손으로 하려면은. 그래서 손메주는 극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지반 찐 것 같아요. 이제 메주를 만들 겁니다.
메주 모양이 나오네 이제. 이쁘네 메주가. 당신 닮아서 이쁜 것 같으네. 됐어? 예, 손메주는 이렇게 콩이 좀 반쪽짜리도 듬성듬성 배기고 그랬네요. 아마 그래야 발효도 더 나을 것 같으네요. 예, 메주 이제 다름해 놓고 이제 띄울 준비를 해야죠. 이제 겨우내 말려서 이제 본판에 띄우는 일을 해야 됩니다. 아, 오늘 메주를 쓰다가 하루가 다 갔네요. 아무튼 여러분, 금년도 얼마 남질 않았네요. 늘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건강하세요.